자, 다음 이야기입니다. 귀신 귀자가 들어가는 이야기죠. 그렇습니다. 계집종의 한, 귀신 귀자부터 보겠습니다. 자, 귀신 귀자는 붓입니다. 귀신 모양이죠. 왜 귀신 모양이냐? 이게 왜 귀신 모양일까요? <laughs> 자, 그렇습니다. 뭐 귀신의 콧구멍이 4개 달리고 뭐 다리가 구부러지고 마늘 달고 있는 귀신이라고 생각하면 편하겠네요. 그죠? 여러분들 이렇게 모르시겠으면은요, 박지성 선수가 얘기했죠? 써보세요. <laughs> 써보시면 아실 수 있다는 거. 자, 한두 번 써보시면 바로 아는 귀신 귀자 되겠습니다. 자, 다 귀신 귀자가 들어가죠? 자, 흙덩이 괴자 보겠습니다. 흙덩이 괴자. 자, 이렇게 흙이 말이죠. 흙이 뭉쳐있는데 밤에 보니까 귀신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흙덩이다 해서 흙덩이 괴자입니다. 흙이 귀신 같아 보이니까 그것은 바로 흙덩이다 해서 흙덩이 괴자 되겠네요. 흙덩이 괴자. 붓은 당연히 요거겠죠? 뜻을 나타내는 흙이 붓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흙덩이 괴자. 자, 다음은 느티나무 괴자입니다. 느티나무 괴자. 자, 이것은 나무가 귀신 같아 보여서 보니까 알고 보니까 느티나무다 해서 느티나무 괴자입니다. 아, 간단하죠? 나무가 귀신 같으니까 느티나무, 축 늘어진 느티나무 같다. 느티나무 괴자 되겠네요. 괜찮습니다. 자, 다음은 허수아비 괴자. 허수아비 괴자. 자, 사람이, 자, 귀신의 허수아비가 된다 해서 허수아비 괴자입니다. 사람의 몸에 귀신이 들어와서 허수아비처럼 된다 해서 허수아비 괴자 되겠네요. 허수아비 괴자. 자, 다음은 부끄러울 괴자죠. 그리고 귀신이 빠져나갔어요. 이렇게 하다가 귀신이 빠져나갔죠. 그 사람은 참을 수 없는 <laughs> 부끄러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부끄러울 괴자, 주는 것도 아니고 부끄러울 뿐이죠. 자, 귀신이 빠져나가니까 마음으로 부끄러움을 느낀다 해서 부끄러울 괴자 되겠습니다. 부끄러울 괴자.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마음이 들어가는 부분은요, 이렇게 사람의 감정을 나타내는 한자가 굉장히 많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끄러울 괴자 되겠습니다. 다음은 낮을 비자 볼게요. 낮을 비자. 자, 한 점의 밭. 한 점의 밭에서 일하는 일천천자 요소죠. 그렇습니다. 1,000명의, 자, 낮은 사람들. 높은 사람들은 일을 하지 않죠. 옛날에는 낮은 사람들이 일합니다. 그래서 낮을 비자 되겠네요. 낮을 비자. 낮을 비자입니다. 자, 그래서 넘어가서 계집종 비자죠. 계집종, 여자종을 뜻합니다. 계집종 비자. 자, 한 점의 밭에서 일하는 1,000명의 낮은 사람들 중에 누구? 여자종, 계집종이다 해서 계집종 비자 되겠네요. 어라? 다 비로 발음이 되죠. 이렇게 낮을 비자가 들어가는 것은 다 비로 발음이 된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2355조 중에 자, 3개 나온다는 거, 낮을 비자. 자, 그렇습니다. 다 비로 발음됐습니다. 계집종 비자까지. 그리고 마지막 비석 비자입니다. 비석 비자.
자, 한 점의 밭에서 일하는 1000명의 낮은 사람들이 자, 돌로서 비석을 쌓았다 해서 비석 비자입니다. 돌로 만든 비석이다. 비석 비자. 굉장히 간단하죠? 비석 비자. 돌 숫자 쓰면은 뭐다? 이게 바로 비석이 되는 거죠? 아주 간단한 글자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복습해 보겠습니다. 자, 귀신 귀자 부수입니다. 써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써보세요. 자, 다음은, 자, 흙이 뭉쳐서 귀신 같아 보이니까 이것은, 자, 흙덩이다 해서 흙덩이 괴자 되겠고요. 자, 다음은 나무가 축 늘어진 게 귀신 같아 보인다. 그래서 이것은 느티나무 괴자입니다. 느티나무 괴자 되겠고요. 자, 사람의 몸에 귀신이 허수아비로 들어갔다 해서 허수아비 괴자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자, 귀신이 빠져나갔죠. 그래서 마음이 부끄럽다 해서 부끄러울 괴자 되었네요. 자, 다음은 한 점의 밭에서 일하는 1000명의 낮은 사람들에서 낮을 비자 이렇게 되었네요. 자, 그 다음에 한 점의 밭에서 일하는 1000명의 낮은 사람 중에 여자 계집종이다 해서 계집종 비자 다 비로 발음됐네요. 자, 한 점의 밭에서 일하는 1000명의 낮은 사람들 중에 자, 낮은 사람들이 돌로 만든 비석이다 해서 비석 비자까지 되었습니다. 괜찮죠? 자, 다음 이야기도 넘어갑니다.